안녕하세요, 월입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어서 이 월드코인에 대해서 한마디 하려고 연락, 그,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이번에 칠월 삼십일일 날 올라온 기사고, 이 월드코인 공동 창업자인 이 알렉스 블라니아가 어, 케이비더블유라는 이번 컨퍼런스에 참석을 해서 오늘 구월에 참석할 예정인데, 예, 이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일단 월드코인의 월드 아이디를 대중화를 앞장서려고 왔는데, 월드 아이디라는 거는 어, 저희가 그 홍채 인식을 해서 그걸로 만든 어, 일종의 개인 그 여권 같은 거예요. 어, 그리고 또 그 월드코인이 현재 오픈 에이아이 그 샘 올트먼과 굉장히 협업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이 Tools for Humanity를 공동 창업한 알렉스 블라니아와도 오는 구월에 방한한다는데, 아마 구월에 굉장히 제가 봤을 때 크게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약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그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라고 어, 메인 컨퍼런스 임팩트에서 그 Tools for Humanity가 개발한 월드코인과 그 월드 아이디 기술 철학을 알리기 위해서 이번에 구월에 참석한다고 합니다. 이 인공지능 시대에 개인 고유의 인간성을 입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어, 난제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인공지능이 되게 그 사람을 똑같이 모-, 모사하고 그 중에서도 이 인간성이 이 인간인지 아닌지 그거를 개인이 알 수가 없대요. 이 에이아이가 만든 거를 보고 나서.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개, 어, 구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오픈 에이아이의 어, 지금 굉장한 이걸 월드 아이디를 쓰-, 쓰려고 하는 것 같고, 어, 구월 삼월, 구월 삼일에서 사일에서 온다고 하는데, 지금 차트상으로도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어, 지금 팔월 십육일이죠, 오늘. 팔월 십육일에서 지금 구월 이, 삼일까지 약 이십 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현재 미국 주식도 그렇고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팔월 오일부터 지금 티큐큐큐인데 세 배 레버리지 상품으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죠. 저점 대비. 지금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 지금 이 상승 흐름을 탔을 때 저는 조만간 이 비트코인도, 어, 한 번 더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팔월 구일 날 한번 큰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다시 빠지고 있죠. 그리고 아마 이 차 상승을 할 때는 아마 저, 제 생각에는 월드코인이나 이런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그런 기사와 더, 기사가 이렇게 딱 구월 삼일에서 사일에 뜬다고 하니까 어, 정말 저는 이게 아마 월드코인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칠월 십칠일 날에 떴던 기사를 보면 이 월드코인이 칠월 십칠일 날에 굉장히 큰 상승을 했었어요. 칠월 십삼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약 팔십일 퍼센트의 엄청나게 큰 상승을 했거든요. 이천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까지 갔는데, 그때 떴던 이유가 이 월드코인 개발사 Tools for Humanity 방금 말씀드렸던 투자자에서 이 월드코인 물량의 약 팔십 퍼센트를 언락을 해서 어, 시장에 풀린다는 의미가 있었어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칠월 원래 삼 년간 진행될 예정의 프로젝트가 이십팔 년 칠월까지 약 오 년간 더욱 서서히 언락된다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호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시장에 대규모 물량이 한꺼번에 안 풀린다는 그런 호재 하나로 이게 팔십, 팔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오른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저는 이게 굉장히 단기간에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는 아마 누군가의 이 거래량에 매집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항상 코-, 코인이든 주식이든 이 매집 후에 이렇게 쭉 빼요. 그 이유가 이때 물렸던 개미들을 다 털고 이때 숏 물량을 담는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 숏 스퀴즈를 이-, 일으키면서 이게 상승을 시키는 거거든요. 지금 패턴이 정말 똑같고 구월 삼일날 사일날 아마 그쪽 그 재단이나 이 주포들의 세력들이 그때 컨퍼런스를 여는 다 이유가 있겠죠. 약 이십 일 정도 남았거든요. 어, 어디까지 빠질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이 시월 십구일 날 이후로 지금 모든 코인이 다 상승을 했는데 지금 거의 그 가격까지 왔어요. 지금 이 지금 환율이 반영이 안 돼서 그렇지 지금 이게 TradingView로 보게 된다면 지금 시월 십구일 날 가격으로 지금 왔거든요. 거의 지금 얼마 차이가 나지 않아요. 지금 이게 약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고, 어, 아마 밑꼬리를 한 번 더 테스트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약 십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아마 밑꼬리를 테스트하고 나서 딱 구월 뭐 삼, 사일쯤이겠죠. 그 컨퍼런스 시작했을 때쯤. 어, 그때부터 최소 제가 봤을 때는 이 매집봉이 지금 백이십 퍼센트인데 아마 이 거의 전고 가까이까지 가나, 가지 않을까. 최소 사백칠십 퍼센트에서 어, 최대한 칠백오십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 저는 상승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가총액이 월드코인이 지금 월드코인 시가총액이 칠천백사십일억이에요. 이게 최대, 어, 현재가 대비 지금 거의 일곱 배 수준으로 올랐을 때 삼월 사일경에 이게 오억이었거든요. 아, 오조였거든요. 시, 시총이 오조. 오조에서 지금 현재 칠천억까지 빠졌고 약 사천, 사조 삼천억이 지금 시가총액이 증발을 했어요. 어, 사람들의 심리와 이게 이런 것들이 반영된 수치라고 저는 보는데, 아마 이게 만약 불장이 온다고 하면 시총이 어, 정말 십조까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최대 진짜 열 배까지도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근데 그건 불장이 왔을 때 가정인 거고, 어, 또 이 그 오픈 에이아이랑 이 월드코인 개발사가 자꾸 이렇게 협업을 하려는 이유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월드 아이디라, 아이디로 인해서 그 인간의 그 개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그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월드코인에서 어, 이번 올해 오월 십오일 날에 그 에스엠피씨라는 기술을, 시스템을 소개를 했어요. 올드, 그 오래된 그 아이리시 코드를 제거하고 에스엠피씨 시스템을 새로운 엠, 에스엠피씨 시스템을 그 월드코인 재단에서 이제 unveil 했는데, 이 기존 홍채 저장 방식이 그 홍채 코드를 단일 서버에 저장을 해서 이 하드웨어나 예, 암호화된 드라이버, 네트워크 등을 사용해서 이게 보안이 이제 됐는데, 이러한 문제점이 데이터가 몰래 저장되어 유출될 수 있다는 사용자들의 의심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러한 의심을 새로운 에스엠피씨 방식으로 이제 분산 저장 방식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 분산 저장이라는 게 지금 블록체인 기술을 이제 사용한 건데, 이제 여러 비밀 공유로 나누어서 여러 참여자가 이제 각, 각각의 그 홍채 코드를 분산해서 저장을 하는데, 갖고 있는데, 이 전체 데이터는 모두 다 알 수 없고 이 모든 비밀을 공유가 모이지 않으면 데이터 복원 자체가 안 돼요. 에스엠피씨 시스템에 굉장한 투명성이 그 보장되는 오픈 소스로 되고, 누구나 코드는 확인할 수 있지만 이게 오히려 오픈 소스일 경우 더 보안이 올라가거든요. 이 사용자 데이터가 항상 암호화된 상태로 유지돼서 높은 수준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제공되고, 근데 이런 기술 자체가 어 굉장히 뭐 개발, 개발자들이 뭐 힘을 내서 개발을 했겠지만, 저는 이런 개발 시스템에 대해서 이거를 믿거나 하진 않아요. 이러한 개인정보 보호를 하는 것의 궁극적인 이유는 이 사용자의 신뢰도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월드코인이 이런 사용자들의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 새로운 에스엠피씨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거는 어 이게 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그 호재로서 하나 작용할 수가 있어요. 이 향후 홍채 인식 기술의 긍정적인 인식을 널리 확산시켜서 아마 사람들이 아, 이 홍채 인식 기술이 그 에이아이에서 그 개인 고유의 인간성을 입증할 수 있다. 그게 판별이 되면 그게 주가로 이미 반영이 돼 있거든요. 그 현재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고, 어, 올해 작년 시월 십구일 가격대로 왔다는 거는 거기에 구월 삼, 사일에 컨퍼런스가 있다? 어, 굉장히 제가 보기엔 좋은 시그널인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떨어지더라도 상승으로 갈 확률이 너무 높다. 이게 정말 좋으면 우-, 전고점 넘어서 시가총액이 지금 칠천억이니까 칠조에서 십조 이상 갈 수 있다. 십조 이상 갈 수 있다. 제가 벌써 이십 달러까지도 정말 크게 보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갈 수 있는 상승 여력은 이게 에이아이 시대에서 그 월드코인이 월드 아이디로서 그 자리를 잡는 것과 언락 물량이 풀렸다는 거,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칠월 십오일에서 십칠일간 굉장히 큰 매집봉, 그리고 이번에 그 월드코인이 이렇게 상승했을 때 빗썸에서 거의 거래량을 일 등을 했어요. 이 코인이. 그만큼 관심이 있었다는 거고, 그만큼 지금 주도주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할 말은 여기까지고, 어, 월드코인 되게 지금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